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어제 사실 제가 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뭐 어젠 놓쳤고, 예, 뭐 결론적으로 오늘 좀 아쉬웠죠. 뭐 어제 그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거에 대한 뭐랄까 돌려줌이라고 할까, 뭐 아무튼 좀 아쉽긴 했는데 어제 떡상했던 이유는 뭐 다들 알고 있을 거지만, 근데 바로 그저께 이제 장후에 나왔던 이 뉴스 때문이었죠. 에이치엠 이제 지분 매각을 검토를 하고 있다. 그러니까 확실한 건 맞아요. 매각이란 이슈가 정말 크게 다가오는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상치 못하게 매각이 빨리 일어난다면 어떻다? 에이치엠엠한테 엄청나게 좋은, 근데 단기적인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분명히. 근데 우리가 지금 약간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. 우선 처음 온 사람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처음 나온 이런 게 아니에요. 예. 여때도 이제 이거 언제야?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삼 일 뭐 이쯤에서도 엠앤에이 위해서 HMM 지분 단기적 매각. 그러면 이때 한번 주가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어디야? 요건가? 그러니까 뭐 이때는 흐름을 잘 안 받았네요. 예, 흐름이 못 받았었고, 그 다음에 또 나온 게 구월 이십팔 일 뭐 이때쯤에도 기업 구조조정 속도 매각 착수 막 이런 뉴스. 구월 이십팔 일 네, 뭐 별거 없었고요. 그리고 오늘 뉴스거든요. 예, 오늘 뉴스? 아니 어제 뉴스? 그러니까 뭐랄까 사실 그동안은 그렇게 많이 막 뭘 주지 않았었어. 어, 어제 갑자기 엄청나게 힘을 <laughs> 받았던 거고, 뭐 이유는 뭐 이거라고 할 수 있겠지만 모르겠어요. 뭐 지분 매각 검토를 했다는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고, 일단 그냥 결론적으로 하나 짚고 넘어갈 건 뭐다? 어, 옛날에 막 뭐 엄청나게 그랬진 않았다, 이 뉴스가 나올 때마다. 다만 이번엔 그랬다는 거고, 또 한 사람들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야, 주꿈아, 그 신용등급 올랐거든, HMM. 신용등급 올랐기 때문에 좋은 거 아니냐. 이거 이제 A로 들어갔죠. 어, A로 들어갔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오늘 사실 이거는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별로 힘이 없어요. 얘 여러 번 나왔거든. 보시면 알겠지만 에이치엠엠이 원래 투자 부적격 쪽에 있던 애였어요. 부적격 쪽에 있던 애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이제 A까지 올라온 거거든. 그래서 지금 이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비비비 마이너스로 상향을 했다. 그러면 여기서 비비비 마이너스 어디야? 여기지. 그러니까 투자 부적격에서 투자 적격으로 넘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비비비 마이너스에서 비비비로 사월 달에, 사월 달에 상향했다고 나왔고, 그리고 이제 이번에 A등급, 아, 갑자기 하나 더 뛰었네. 이렇게 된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좋아요. 이제는 뭐 얘가 여러 가지 뭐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어. 돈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. 근데 이때 주가들이 어땠냐? 어, 우리 옛날 난 솔직히 이거 힘 없었던 거 다 알거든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날 한번 보게 되면 보이시죠? 아무것도 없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사월 십사일 날, 아, 이때는 뭐 살짝 올려주는 것처럼 보이더니 뒤져버렸고요. 어, 그러니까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이거 딱히 그렇게 크게 연관 없어. 이거는. 이게 중요하지 않고, 이거는 지금 모르겠어. 과거는 분명히 영향을 별로 안 줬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번에 약간 슈팅을 준 거니까 이제 요게 진짜 민감한 건가 싶기는 해요. 어. 그러면 이제 HMM 빨리 매각이 어떻게 되냐? 그냥 썰만 나와도 돼, 썰. 솔직히 매각은 멀었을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 다들 기억하겠지만 대우조선해양이었나요? 그 하나 팔린 놈 있잖아. 근데 그 놈도 결국엔 어떻게 됐어?
결국에 아마 이게 구월 달에 팔리지 않았나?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고 나서 뒤졌단 말이죠. 어, 뒤졌단 말이야. 지금 얼마나 오른 거야? 한 이만 육천 원. 자, 예, 이 정가는 사실 아니에요. 저 뉴스 나온 날에 떡상했던 거지. 근데 어쨌든 여기서 그냥 대충 요 저점을 잡아보자고. 만 팔천삼백 원이라고 치면은 한 사십이 퍼센트 상승 나오고 나서 뒤졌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에이치엠엠도 아마 비슷한 꼴이 될 겁니다. 특히나 대우조선해양은 에이치엠엠보다도 훨씬 더 오랫동안 그 인수 후보를 찾았던 그 놈인데, 예, 맞지 이거? 어쨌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에이치엠엠은 어떻다? 어. 아, 모르겠어. 잘 해야 된다. 어. 지금 주꾸미가 지금 물린 게 이제 이만 천, 아니지, 내가 물탄 게 이만 천 여기서 물을 태웠기 때문에 지금은 성공적이거든요. 지금은 성공적인데, 음. 다시 미끄러지면은 뭐 할 말은 없습니다. 할 말은 없고, 뭐 과거 내역을 봐도 뭐 이런 거, 이때가 그게 대박이었지. 이거 여기 얼마야? 이만 천 원이 아니었냐? 어, 이만 천 원에서 삼만 칠천 원 찍었던 이 기적, 뭔 이유인지는 아직도 모르겠다만, 어, 이런 게 빨리 나와주면 참 좋겠다만 모르겠습니다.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. 근데, 근데 보이죠? 이런 거 세웠다고 해도 그냥 뒤져요. 어, 그냥 이런 모습을 보여왔던 놈이기 때문에, 음, 너무 큰 기대는 상실감을 줄 건데, 일단 뭐 거래량 준 거는 나쁘지 않네요. 근데 이제 좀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야, 이만 원 위에서라도 버텨주는 모습이 보여야, 예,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, 이제 어쨌든 이번에 말에 이제 그 배당 그거 받으려고 이제 들어오는 그런 물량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이제 배당 많이 줄 거라고 생각해서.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잘 버텨야 된다. 아, 잘 버텨야 되고, 그리고 뭐 잠깐 거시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뭐 다들 알겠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영 점 이오 끝났어요. 예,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면서 끝냈습니다. 예, 끝냈고 더 이상 우리나라는 회의가 열리지 않아요. 에프오엠씨는 대신에 십이월 십사일 하나 더 있죠. 하나 더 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는 이제 끝입니다. 우리나라 금리는 삼 점 이오인가요? 이걸로 고정이에요. 올해는 이제 못 바꿉니다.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뭐 만약에 십이월 요 회의에서 영 점 오를 더 올려버린다면 격차가 일 점 이오까지 벌어지는 건가? 어쨌든 꽤 큰 그런 뭐야 금리 차가 있을 거예요. 그럼 외국 자본 유출 뭐 이런 것도 예, 걱정할 수도 있긴 한데 뭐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근데 약간 아, 나 이 생각 든다. 우리나라 장 좋았잖아. 지금 약간 산타랠리 이제 슬슬 얘기 나오는 것 같은데, 미국 선물지수 물론 미국 오늘 장 안 열리지만 어쨌든 미국 선물지수도 양봉이고, 어제도 당연히 나스닥 이런 거 다 좋게 엄청 좋게 끝난 건 아니지만 괜찮게 끝났어요. 어, 괜찮게 끝났기 때문에 무슨 말이냐면 지금 상승장인데 이거 에이치엠엠 이거 따라가야 된단 말이야, 시장을. 어. 아, 근데 물론 어제 너무나도 큰 떡상이 갑자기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좀 쉬어가는 거는 뭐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만 밀리면 안 돼요. 여기서라도 조금이라도 횡보를 하다가라도 좀 돌려주는 모습이 나와야지, 이거 밀려버리면 이 흐름 못하면 안 된다 이거야. 어, 이 흐름을 기다렸던 거고, 어쨌든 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. 원달러 환율도 엄청나게 떨어졌죠. 어, 엄청나게 떨어졌기 때문에 좀 약간 좀 정상화 돼가고 있는 것 같아. 유가도 엄청 떨어졌다. 유가 같은 경우가 떨어지는 게 이제 경기 침체 뭐 전조 증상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, 뭐 경기 침체는 일어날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는 지금 그렇게까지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좀 빨리, 나는 십이월 십사일 어, 에프오엠씨 그 다음 회의 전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에이치엠엠은 뭐 시간 외 단일가로 그냥 끝났네요. 아니 뭐 됐고, 제이피모간이 팔고 있죠. 얘 어제 엄청 팔지 않았냐? 나 솔직히 얘 엄청 팔았을 것 같거든. 얘 잘한다고 내가 맨날 말씀드렸죠. 얘가 어제, 어제 그 개떡상했을 때 얘가 어떻게 했는지 난 너무 궁금했거든. 자, 봅시다. 어제. 어제도 팔았죠. 예. 그러니까 얘 잘한다니까. 그러니까 얘 입장에선 지금 높은 거야. 이제 에이치엠엠은 이 가격은 높은 거다. 그건 얘가 또 언젠가 이렇게 사들이기 시작할 겁니다. 예, 또 사들이기 시작하는 그 시점이 올 거고, 그때 사들이다 보면은 어떻게 된다? 예, 또 오를 수도 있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내가 뽑아온 뉴스가 갑자기 떠올랐는데, 여러분 이거 혹시 이 뉴스 봤어요? 외국계 증권사 모건스탠리를 이제 이걸 씨엘에스에이라는 시기를 시세 개입에 조사를 한다. 근데 내가 이걸 왜 갖고 왔냐면 바로 요거, 두 외국계 증권사는 작년 오월 말 모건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신흥국 지수 rebalancing 때 주식 대량 매매를 통해 종가에 관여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다. 여러분, 에이치엠엠이거든 이거. 이거 에이치엠엠이거든. 에이치엠엠이 작년 오월 그게 마지막이었어요. 여기 보이죠? 오월 말 이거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이때였어. 이때 오만 원 찍고 그 다음날 이제 완전 뒤졌는데, 이 여기에 얘네가 개입을 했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물론 뭐 또 손방망이 처벌하면 아무 의미가 없긴 하지만 어 이거 어떻게 풀릴지 잘 모르겠어요. 관심 있게 볼만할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뭐 얘네가 혼난다고 해서 에이치엠엠이 떡상을 한다 뭐 이런 거는 아닐 수도 있겠지만, 음, 아무튼 재밌죠. 어, 좀 약간 신기한 소식이어서 이거 하나 보여주고 싶었고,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, 제이피모간이 팔고 있었다. 오케이. 야, 얘 잘 보자고. 근데 산 쪽은 볼까? 어디서 샀을까요? 매수가 들어온 창구는 아침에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얘도 물렸겠네. 그러면 누구야? 아, 제이피가 그냥 사팔 한 거야? 어? 제이피가? 혼자? 그랬네요. 음, 아무튼 그렇다. 거래대금도 궁금했습니다. 예, 어제 거래대금 지렸네요. 야, 이렇게 터지면 이게 유의미한 거야. 유의미한 거래량이 터진 건 맞습니다. 이거 이천억이죠. 백, 천억, 십억, 백, 천억. 어, 이천억 수준이면 얘가 한창 잘 나갈 때 일조 거래량에도 터졌었나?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이 정도 수준이 좀 잘 떠주면 좋은데 일단 모르겠습니다. 근데 분명한 건 어제 관심을 끌긴 했다. 어, 관심 끌었고 지금 산타랠리 이거 할 때 좀 이, 이거 좀 잘 이해, <laughs> 이용해야 된다 지금 기회에. 예, 그렇게 말씀드리겠고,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어제자, 예, 어제자 이제 외국인, 오늘자도 마찬가지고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털었네요. 아마도 이제 제이피가 갖고 있던 물량들을 많이 넘겼으니까 그렇게 됐다고 보이고, 어제 외, 어, 기관들은 좀 들어왔었네. 음. 어, 오늘 또 이제 개인들이 들어왔으니까 이건 좀 아쉬운 거죠. 뭐 근데 하루 이틀 뭐 이런 게 아니고 연속성이 중요하니까 이 연속성, 예, 연속성은 아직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, 어, 공매도 뭐 갑자기 훅 줄어들어서 그냥 이러고 있죠. 나쁘지 않아요. 어, 이 정도 수량이면 나쁘지 않고, 솔직히 근데 좀 약간 의외다. 이게 오늘 같은 경우는 공매도 존나 채워보면 칠 수도 있을 것 같거든. 근데 안 쳤네. 음.
대차거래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. 뭐 됐습니다. 연말이 가까워지니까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배당 내기 싫으니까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HMM 결론적으로 어제 같이 함께하지 못해서 참 아쉬웠는데요. 음, 그래도 오늘 뭐 좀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그냥 괜찮은 소식으로 왔다고 생각이 들고, 봅시다. 거래량 줄고, 이거 기준봉이에요. 기준봉 세우고 거래량 줄고 존버 타다 보면은 이제 방향성이 나올 거거든요. 위로든 아래로든. 음, 그 방향성이 하, 일단 장이 좋으면은 아마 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물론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해서 얘가 과연 어디까지 갈지 알 수 없습니다. 근데 그냥 진짜 max 삼만 원? <laughs> Max 삼만 원? 진짜? 진짜 미친 척 하면은 아니야. 그래도 삼만 원? Max? 어, 뭐 그 정도로 볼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, 아, 오늘 축구 꼭 보시고요. 언제 있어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